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clears throat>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clears throat> 지금 가오니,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옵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coughs> 내가 주께로 지금 갑니다. 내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옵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옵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 얻었네. 아멘. 살 길이 있습니다. 큰 죄인이 예수 믿으면 복받아 살 길이 열립니다. 아멘. 살 길을 한없이 넓고 큰 베풀어 주옵소서. 베풀어 내가 주께로 지금 갑니다. 네, 주께로 지금 나갑니다. 지금 가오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옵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지금 갑니다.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히브리 4장 15절로 16절 다시 보겠습니다. 히브리 4장 15절로 16절 말씀 다시 봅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잘 지내셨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또 어제 봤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너무 은혜스러운 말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깊이 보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로 16절입니다.
다시 읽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도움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는 제목입니다. 자, 우리 연약함을 돌보십니다. 여러분, 우린 연약합니다. 몸도 마음도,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아멘. 연약합니다. 그런데 우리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우리와 똑같은 혈육, 인간을 옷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어린아이로 성장하셔서 시골에서 목수의 아들로 자라셨습니다. 30년 동안 부모님 밑에서 나사렛에서 생활했습니다. 우리 모든 것을 다 아셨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하실 때 한참 바쁠 때는 식사를 결도 없이 시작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배 타고 갈릴리를 지나가실 때 너무 피곤하셔서 배 머리에서 아주 깊이 잠드셨습니다. 하루 종일 식사를 결도 없이 일하시고 고치시고 가르쳤기 때문에 너무 피곤하셔서 그냥 깊이 파도가 치고 태풍이 불고 배하고 뒤집히게 될 정도 모르고 주무신 예수님이시다. 그리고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피 흘리셨습니다. 양손에 못이 박히시고 양발이 못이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에 찔리시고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조롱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모함을 당하시고 쫓겨남 당하시고 우리와 똑같은 인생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어려움, 연약함, 때는 억울함, 약함, 부족함, 아쉬움을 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어려움을 아신다면 얼마나 얼마나 다행이죠. 내가 정말 아쉽고 배고프고 돈이 없고 억울하고 힘들 때 누가 날 알아줍니까? 사람에 가서 내 사정, 아픈, 마음 아픈 사정 얘기하면 오히려 더 무시당합니다. 돈 없는 사람이 돈 좀 빌려고 하면 더 무시당합니다. 있는 돈도 안 빌려줍니다. 나를 도와달라고 가려고 하면 더 무시합니다. 그 뒤부터는 안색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것이 인간일진데 우리 주님은 우리의 그 형편, 처지, 사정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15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 예수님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뿐이 아니다. 예수님은 깊은 연민을 가지고 우리를 돌보셨습니다.
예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보니까요, 너무 불쌍했습니다. 마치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목자 없으면 양 어떻게 삽니까? 양이 불안하고 초조해서 잡혀먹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도망다니고 얼마나 불쌍합니까? 목자가 있어야 양은 사는데 목자가 없으니까 얼마나 양들이 불안하냐고요. 그 당시 무리들이 그랬습니다. 정치는 로마의 식민이 되어 있습니다. 종교는 계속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무슨 파, 무슨 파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관리들은 타락을 했습니다. 유대민족은 서로 분열했습니다. 무리들이 마음 둘 곳이 없어요. 이리 저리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녔습니다. 여기 가면 저 살만한가? 여기 가면 먹을 게 있는가? 근데 하루 한 끼 먹었습니다. 너무나 배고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좀 은혜로운 좋은 말씀이 있고 힘있게 보이고 먹을 걸 해결해 주면 거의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녔습니다. 마치 목자 없는 양처럼 다니는 무리같이 보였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서 불쌍히 보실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또 경제는 어려워지고 그동안 또 정치인들은 온갖 난리칩니다. 지금 대통령 선거 나와서 이제 대통령 선거운동 하고 다니는데 정말 우리 마음에 꼭 드는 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차선이 아니라 차악을 선택해야 하는 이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누구 선택할 겁니까? 각자 다르겠죠. 기도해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백성들은 지금 힘들게 어렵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뿐 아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동정하신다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시험당하면 죄짓기 쉽습니다. 어려움 당하면 죄짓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흘 굶으면 도둑질 안 한 사람 없다. 그래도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기 때문에 때를 따라 도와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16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야, 너무나 좋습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은혜도 귀한 것인데 때를 따라 도와주라고 합니다. 내가 배고플 때, 억울할 때, 그 다음에 아쉬울 때, 안타까울 때, 모함쓸 때, 병들 때, 아플 때, 외로울 때, 괴로울 때, 그때마다 주님이 도와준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라. 어떻게? 담대히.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행동하는 겁니다. 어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 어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갑니까? 예배로 나갑니다. 내 모든 형편 내려놓고 내 생각 내려놓고 은혜의 보좌 앞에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해요. 가정예배가 은혜의 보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새물결교회 든 가정예배가 은혜의 보좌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물결 강단 수요일날, 금요일날, 그 다음에 주일 예배가 은혜의 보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야 돼요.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생명의 말씀 드려야 됩니다. 축복 말씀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히브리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낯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 말씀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그 말씀 받기 위해서 예배 자리에 나와야 됩니다. 은혜의 자리에 보좌 앞에 나와야 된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은혜 받기를 축원합니다. 응답 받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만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라는 겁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야 주님 도와주시지, 하나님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지 않으면 돕지 않으십니다. 은혜의 보좌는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한 자를 응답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그 비밀한 것을 네게 보여주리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야 주님 응답하십니다. 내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드러누워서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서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대제사장. 대제사장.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대제사장. 대자가 큰 대자예요. 그런데 큰 대제사장이다 합니다. 큰 대제사장, 큰 큰 제사장. 말이 안 되죠. 그러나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십시오. 자, 구약에서 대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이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1년에 한 번씩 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께 속죄해 드렸습니다. 구약에 알잖아요. 구약에 이제 뜰이 있고요. 그다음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성소를 지나서 대제사장 있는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뜰이 있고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그 다음에 성소 있고 성소 지나서 지성소인데 거기에 속죄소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 만나거든요. 거기서 죄사함 받고 응답받거든요. 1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7월 14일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 죄를 대속했습니다. 대제사장이 들어갔습니다. 1년에 한 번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은혜의 보좌 앞에 구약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사람, 대제사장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우리를 위해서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라고 했습니다. 새롭고 산 길이 있는데, 산 길인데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하늘에서 성소 휘장이 쫙 찢어져 버렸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길이 열린 겁니다. 구약에서는 대성소에 휘장이 있어가지고 누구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들어가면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날 다 이루었다. 주님이 다 이루었다. 온 천지에 선포하시니까 그때 쫙 성소와 지성소에 가로막은 휘장이 찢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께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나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다 이루시니까 휘장에 찢어지심으로 이제 누구든지 예수 이름 믿기만 하면, 예수의 피를 가지기만 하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한테 그 길 열어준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성소에 들어갈 대제사장이 있었는데 예수님은 더 큰 제사장이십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한테 그걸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대제사장이 아니라 더 큰 제사장이 우리한테 하나님께 가는 길을 밝히 열어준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서 은혜 받고 응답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의 축복 누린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큰 대제사장 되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환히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예배드릴 때, 기도할 때 주님 만날 줄로 믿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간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